뭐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X, 엑스원은 이 부분은 엑스원 포인트가 이만큼이잖아요. 엑스원 포인트에다 그 다음에 엑스원에서 이 부분이 Y, 어, 엑스투면 또 엑스투 포인트, 엑스투에서 엑스쓰리 포인트로 계속 더해주는 거잖아요. 그쵸? 그게 바로 합 위거가 됩니다. 합 경거는 와이 원, 엑스원, 와이원이 이 포인트면 이게 와이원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와이투, 와이쓰리입니다. 그럼 와이투, 와이쓰리를 계속 더해주는 거. 그것이 바로 합 경거였어요. 그쵸? 뭐 그런 거, 그런 거. X점에서 출발하여서 그 측정까지 위거의 합이 바로 방금 드린, 방금 설명드린 그거고요. 합 경거도 마찬가지로 출발점 Y에서 시작해서 그 측정까지 경거를 계속 이렇게 더해주는 거. 계속 이 경거, 이 경거 계속 더해주는 거죠. 그것이 합위거, 합경거이고 뭐 그냥 그렇다는 내용입니다. 이거는. 그래서 합위거, 합경거를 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도를 정확하게 한번 하기 위해서 합위거, 합경거를 한번 구해본다라는 얘기였습니다. 뭐 여기는 그렇게 중요한 것들은 아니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위거와 경거의 계산에서 폐합 오차와 폐합비, 뭐 보충 계산 뭐 요런 것들 있죠. 요것도 하, 정말 뭐 한 이십 년 만에 나올 수 있을까요? 그렇죠? 그러니까 그랬는데 이번에 이십 년 만에 나올 수도 있긴 하는 겁니다. 어쨌든 나올 확률은 굉장히 낮다라는 거. 그래서 저희는 이걸 보지 않겠다라는 것. 자, 그리고 음, 횡거, 배횡거, 배면적. 그쵸? 이것도 필기 때 종종 문제가 나왔었습니다만 필답 때는 다른 중요한 실기가 나올 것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그냥 하지 않겠습니다. 다시 우리 다시 공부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배면적, 배횡거 구하는 것들 공부해보고 싶은 사람은 다시 한번 <laughs> 필기 한번 보시고 공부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 강의가 있으시다면. 자, 이제 마지막에 트랜sit 측량에 대해서는 산업기사 때, 원래 이것도 그렇게 막 제가 강의를 막 다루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괜히 시간 낭비하는 것 같아서, 하지만 산업기사 때 요런 문제가 나왔었기 때문에 같이 한번 그냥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transit이라는 건, 어, 우리 아까 traverse 측량 또는 스타디아 측량 했죠. 그게 망원경이 달린 어떤 기계, 그런 측량을 할 때 망원경이 달린 어떤 기계, 그 기계 자체를 transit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transit을 이용한 측량에는 뭐 그런 traverse 측량도 있겠고 또는 스타디아 측량도 있겠고 그런 측량들이 들어가는 거죠. 이거는 그 측량에 쓰이는 그 기계 이름이 transit입니다. 그래서 transit 측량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. 이 transit의 기능과 관련된 각종 계산에서는, 어, 그 망원경이 있다고 했어요.